이번에는 로그함수 그래프의 평행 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고요. 본래 그래프를 평행 이동할 때 적용해주는 법칙들을 동일하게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Y는 로그 a의 x라는 그래프를요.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이동시키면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였죠? X 대신에 x-m을 기록해주고 y 대신에 y-n을 기록해준다라는 것을 배웠었죠. 자, 오른쪽에 요 내용이었고요. 자, 그러면 요 친구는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우리가 y 자리에 y 대신 y-n을 써주고 로그 a에 그 다음에 다시 이 x 자리에 x 대신에 x-m을 써주는 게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식이 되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함수식을요, y는 이라고 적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n을 이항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 a의 x 빼기 m 플러스 n 요렇게까지 정리해 준 게 바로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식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 친구가요, 전체적으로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이동을 했기 때문에 우리 점근선과 지나가는 점과 여러 가지 것들이 다 플러스 m만큼 이동을 하게 될 거예요. 따라서 정의역부터 바뀌게 됩니다. 정의역은요, 본래는 x bar x는 0보다 크다. 진수 조건 때문에 양의 실수였죠. 그런데 지금 플러스 m만큼 x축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정의역이 어떻게 바뀌어요? X bar x는 m보다 큰 실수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고요. 치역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그래프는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y축의 방향으로 n만큼 이동을 했다고 해서 실수 전체 집합이라는 본래 치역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y bar y는 실수 그대로 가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지나갔던 점은요, 1,0이었는데 이 점이 지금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m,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n만큼 이동했으니까 점은요, 1 플러스 m, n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겠죠. 따라서 지금 지나가는 점의 좌표는요, m 플러스 1, n이라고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점근선도 마찬가지로요. 기존에는요, 점근선이 이 y축이었죠. 근데 y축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점근선이 x는 0이었다는 건데 지금 전체적으로 플러스 m만큼 이동을 했기 때문에 점근선의 방정식은요, x는 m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점근선도 마찬가지로 x는 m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외워줘야 하냐? 아니겠죠. 이것이 평행이동했을 때 그래프식은 뭐고 정의역은 어떻게 되고 점근선은 뭐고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머리로 이해를 하시면 그래프의 상황이 바뀔 때마다 그 내용들을 적용해 주시면 되는 거세요. 예제를 볼게요. 함수 y는 로그 2분의 1에 x 빼기 1 플러스 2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요. 기존 함수, 전혀 이동하지 않은 기본값 y는 로그 2분의 1 x 그래프를요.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이동시켜서 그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회색깔 그래프가요, 원래 로그 함수의 그래프인데 이 친구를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시키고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이동시켜서 이렇게 다시 분홍 색깔 그래프를 그려줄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이렇게 이동시키는 방법을 하지 않고 바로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을 알 수가 있어요. 점근선의 방정식은요, 여기 이 진수를 0 만들어주는 값인 거죠. 따라서 x는 1입니다. 그럼 x는 1 부분에 점근선을 일단 표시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요, 지금 밑이 2분의 1이기 때문에 감소함수 형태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어차피 감소할 테니까 점근선이 닿지 않게 이렇게 쓱 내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언제 여기 x축과 만날까? 요 값은요, y를 0 만들어주는 x값을 찾아주면 되는 거죠. 따라서 주어진 식 y는 로그 2분의 1에 x 빼기 1 플러스 2에서요, 이 y 자리에 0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로그 2분의 1에 x 빼기 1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럼 이 숫자를요, 이쪽으로 넘겨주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2는 로그 2분의 1에 x 빼기 1이 되겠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로그를 없애주는 방법은 우리가 예전에 지수랑 로그의 성질을 배울 때 배웠어요. 어떻게 하는 거죠? 이 밑과 똑같은 숫자를요, 이쪽에 크게 써주는 거죠. 크게. 여기도 크게. 크게 써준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로그의 성질 중에 a의 로그 a의 b 요렇게 생긴 친구는 지수의 밑과 로그의 밑이 같아지면서 싹 상쇄되고 b만 남는다라는 성질을 우리가 배운 적이 있어요. 그 성질을 이용하기 위해서 지금 이 마이너스 2와 로그 2분의 1의 x 빼기 1 전체를 지수로 올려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2분의 1의 마이너스 2제곱은 2분의 1의 로그 2분의 1의 x 빼기 1 요렇게 된 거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없애줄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여기가 이렇게 상쇄되겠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그러면 이 앞쪽 부분을 계산하시면 2분의 1의 마이너스 2제곱이면 마이너스면 역수니까 2분의 1이 역수치예요. 2가 되죠. 2의 제곱이니까 4는 이렇게 되고 여기 남는 거는 진수만 남으니까 x 빼기 1. 따라서 x값은요, 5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구한 좌표는 여기에 x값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5,0을 지나가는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려주시는 방법도 있고 기존 함수를 그려서 옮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선택하셔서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내용 가지고 연습해 볼 수 있는 개념 확인 문제가 5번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필수예제 8번 통해서 로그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래요. 자, 1번 문제입니다. 로그 2에 x 빼기 1 플러스 2예요. 자, 그럼 여기서 바로 알 수 있는 거는요. 우리가 여기 진수, 얘를 0 만들어주는 x값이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입니다. 그럼 점근선의 방정식은요, x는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바로 알았으니까요. 점근선 먼저 표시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요, 지금 밑이 2이기 때문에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 그래프로 그려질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 그래프로 이 점근선을 따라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점근선에 닿지 않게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로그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건 끝난 거예요. y는 로그 2에 x 빼기 1 플러스 2다 하고 이 그래프 옆에다가 실제로 식을 써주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이거 너무 점근선과 증가하는 형태만 그려줬으니까 지나가는 좌표 하나 정도는 표시를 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럼 요 지나가는 좌표는요, y 값이 0일 때의 x 값을 구해주는 거죠. 그럼 이 주어진 식에 y 자리에 0을 넣어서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y 자리에 0을 넣어주시면 0은 로그 2에 x 빼기 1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숫자 넘겨주세요. 마이너스 2는 로그 2에 x 빼기 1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하라고 알려드렸죠? 바로 이 로그에 미친 2를요, 큰 숫자로 써주시는 거죠. 그러면 이쪽은 로그의 성질이 없어지고, 자, 여기는 계산하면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요. 4분의 1이 되겠죠. 그리고 이쪽은요, 지금 x 빼기 1만 남았습니다. 따라서 x값은요, 4분의 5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나가는 좌표 여기는 4분의 5입니다. 요 정도까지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점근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아까 여기다가 써놨었고요. 자, 이제 정의역과 치역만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정의역은요, 지금 점근선을 기준으로 오른쪽만 있으니까 x bar x는 1보다 크다. 그 다음에 치역은요, 실수 전체의 집합인 거죠. 그래서 y bar y는 실수 전체.
이렇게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특별히 어려울 거 없었죠. 자, 오른쪽도 한번 볼게요. 2번 문제입니다. 자, 일단 y는 로그 3분의 1의 x 플러스 2 빼기 1이면요. 점근선의 방정식 먼저 잡아주세요. 진수를 0 만드는 x값이죠. 따라서 점근선의 방정식은요, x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표시해 보도록 하죠. 그럼 마찬가지로 지금 x축과 어디서 만나는지 찾기 위해서 y자리에 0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식이요. Y는 로그 3분의 1의 x 더하기 2 빼기 1인데요. y자리에 0을 넣어주시면 로그 3분의 1의 x 더하기 2 빼기 1이 되겠습니다. 이 마이너스 1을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1은 로그 3분의 1의 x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로그 갖고 있는 밑인 3분의 1을요. 크게 이렇게 써주세요. 3분의 1, 3분의 1. 그래서 이렇게 되주면 얘는 없어지고요. 지금 좌변은 3분의 1의 1제곱이니까요. 그냥 3분의 1은 이렇게 남는 거고 우변은 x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x의 값은요. 마이너스 3분의 5라는 걸 알 수 있죠. 마이너스 3분의 5,0을 지나간대요. 그러면 여기쯤 어디를 지나가는 거겠죠. 따라서 그래프가요. 지금 밑이 0과 1 사이이기 때문에 감소함수 형태로 그려줘야 되니까 점근선에 닿지 않게끔 이렇게 하다가 여기를 지나가면서 이렇게 감소함수 형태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의 좌표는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그래프 옆에다가 식을 써주시면 함수식은 y는 로그 3분의 1에 x 더하기 2 빼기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요. 일단 점근선의 방정식 물어봤는데 우리가 초반에 구해줬고요. 이제 정의역과 치역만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역은 보시는 것처럼 점근선 오른쪽이니까요. x bar x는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이라고 하면 되고요. 치역은요. 영향을 받지 않죠. 그래서 y bar y는 실수 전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거 특별히 어려운 거 없죠? 점근선의 방정식을 일단 체크해 주시고 점근선을 표시한 다음에 이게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에 따라서 그려주시면 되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x축과 언제 만나는지를 찾기 위해 y값을 0을 넣어줘서 그때 x절편을 찾아준 다음에 x절편만 표기해 주시고 그래프의 개형을 따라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제 4-14번을 보시면요. 지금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는 세 개의 로그함수 그래프 식이 나와 있습니다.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힌트라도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자, 절대값이 나온다고 했을 때 우리가 특별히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은 그저 절대값 부분에 절대값 안에 있는 문자가 0보다 크거나 같게 풀릴 때와 0보다 작게 풀릴 때로 나눠서 그래프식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절대값 안에 x가 있기 때문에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돼요. 그럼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요, 이 절대값이 양수로 풀리니까 로그 2의 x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고요. x가 음수일 때는요, y는 로그 2의 마이너스 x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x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냐? 실제로 이 부분은요, 평행이동보다는 대칭 이동 파트를 배우셔야 하는데요. 대칭 이동은요, 우리가 바로 뒤에 강의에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쪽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그리셔도 상관이 없고요. 근데 그 강의라고 해서 특별할 건 없어요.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붙었더라는 건 우리가 대칭이동과 평행이동의 정의를 잘 알고 있으면 그냥 풀 수 있는 내용인 거죠. 왜냐하면 완전 새로운 내용은 아니에요. 이게 로그 함수에서 나온 내용이 아니고 원래 대칭이동과 평행이동을 배웠던 도형의 이동 파트에서 배웠던 내용이니까요. 자, 어쨌든 x 대신 마이너스 x라는 건 기존 함수 y는 로그 2의 x의 무슨 축 대칭이죠? y축 대칭인 거죠. 우리가 함수가 y축의 대칭일 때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준다. 요걸 배웠었잖아요. 그래서 y는 로그 2의 x의 y축 대칭인 함수를 x가 0보다 작은 부분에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힌트 여기까지 드리고요. 2번도 마찬가지겠죠. 2번 같은 경우엔 절대값 안에 y가 들어있기 때문에 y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과 y가 0보다 작은 부분에 있어서 식이 어떻게 써지냐면 여기는 y가 절대값이 양수로 풀리니까요. 그냥 로그 2x가 되는 거고요. 밑에 같은 경우는 절대값이 음수로 풀려서 마이너스 y는 로그 2의 x가 되겠죠. 자, 얘는 실제적으로는 y는 마이너스 로그 2의 x 그래프가 될 텐데요. 이 마이너스 y라는 것은 지금 y 대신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니까 동일한 원리로 y는 로그 2의 x의 무슨 축 대칭? X축 대칭 그래프인 거죠. 대칭이동 파트를 열심히 공부하셨더라면 특별히 어렵지 않아요. X축 대칭이면 y 대신 마이너스 y를 넣어주는 거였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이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왜 y축 대칭이지? 이런 부분들이 헷갈리시면 도형의 이동 파트로 돌아가셔서 개념을 잘 쌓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실은 그게요, 시간을 더 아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수함수, 로그함수만 배우고 끝날 게 아니라 앞으로 삼각함수도 배울 거고요. 3차함수, 4차함수, 고차함수도 계속 배우는데 그때마다 대칭이동 나오면 헷갈리고 평행이동 나오면 헷갈리면 곤란해요. 그래서 이렇게 무언가 걸리는 것들이 있을 때마다 수학은 항상 back to the basic, 원래 본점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개념으로 돌아가셔서 그쪽 개념을 충실하게 하시는 게 앞으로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잔소리처럼 생각하지 마시고 헷갈리면은 분명히 앞쪽 강의로 돌아가셔서 다시 듣고 오셔야 돼요. 그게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자, 이제 3번 문제 다시 보면요. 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절대값이요, 로그 전체에 이렇게 씌워져 있네요. 그러면 얘는 로그 2의 x 자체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로그 2의 x가 음수일 때로 나눠주셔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그럼 어쨌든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이 양수로 풀릴 때는 y는 로그 2의 x를 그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음수로 풀릴 때는요, 마이너스 로그 2의 x를 그려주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오른쪽 부분은 그렇게 해결을 한다고 합시다. 자, 이 앞에 부분 때문에 당황스러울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여기는 그럼 어떻게 정리가 되는 거지? 아까 위에서는 x에 대해서 혹은 y에 대해서 정리가 됐는데 얘는 지금 x나 y에 대해서 정리가 된 게 아니라 당황을 할 수 있지만 요럴 때 요 친구 바꾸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로그 2의 x가요, 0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그럼 이럴 때 어떤 방법을 쓰는 거죠? 로그의 밑과 똑같은 숫자 2를요, 크게 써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 부등식이 지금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여기는 상수가 되면서 x가 크거나 같습니다. 2의 0제곱보다, 뭐보다? 1보다. 이렇게 바뀌는 거죠. 따라서 이 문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 요 그래프를 그려주시고요. 그럼 당연히 밑에 거는요, x가 1보다 작은 부분이겠죠. X가 1보다 작은 부분에서 요 그래프를 그려달라는 문제로 바뀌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힌트 드리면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힌트 여기까지 드리고요. 유제 4-14번 재미나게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